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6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즐겁고 힘찬 하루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경기도 하남시에 있는 수익형 부동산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비교적 아주 소액으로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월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부동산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경매하면은 돈이 무조건 많아야만 경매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또 경매를 하면 그 경락 대출이라는 것이 가능합니다. 물론 서울 지역의 주택에는 경락대출, 부동산 주택 대출에 관한 규제가 현재 굉장히 많이 있어서 어려운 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방법을 찾으면 전혀 없는 것은 아니고요. 이런 경락대금, 경락자금을, 경락대출을 이용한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적은 금액으로 경매에 응찰하셔서 좋은 수익을 올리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뭐 경락대출을 꼭 받지 않으시더라도 응찰하셔서 좋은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수익형 부동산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건 번호입니다. 강제경매네요. 2018 타경의 9328호가 되겠습니다. 경매는 7월 8일에 경매가 있겠고요. 성남지원에 10시까지 가시면 응찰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에 있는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오피스텔의 면적은 7.65평이고요. 25.29제곱미터입니다. 대지지분은 2.03평, 대지지분은 그렇게 아주 부동산의 가치를 결정하는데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큰 의미가 없다고, 없는 것보다도 좀 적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감정가격이 아주 저렴하죠. 6,700만 원이 감정가격입니다. 그리고 최저가격은 4,690만 원이 되겠습니다. 한번 유찰되어서. 그래서 최저금액이 경기도 하남시에 있는 오피스텔인데 5천만 원이 안 되는 그런 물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본 물건의 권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2018년 1월 25일 하남시의 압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곳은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 지금 점유를 하고 있는지는 알 수가 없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어떤 독자분이 이왕이면 뭐 명도하는 것도 좀 설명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습니다. 근데 명도는 한마디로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명도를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이제 말씀하실 수가 있으시겠는데요. 그런 경우는 다 case by case가 되겠습니다. 사례별로 각각 그 사례에 맞는 대응을 해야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로 명도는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너무나 어렵다는 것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지금 케어를 해서 응찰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분들은 명도를 제가 다 이렇게 안내 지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거의 문제됐던 적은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비고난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본건은 공부상 업무시설 오피스텔로 등재되어 있으나 현황은 주거용 오피스텔로 이용 중이다. 본건 건물이 집합 건축물 대장에 위반 건축물이 표기가 되어 있다. 위반된 내용, 위반 건축물의 내용을 보면요. 2011년 옥상 증축 주택으로 되어 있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매할 때 참조를 바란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건축물 대장에 위반 건축물로 표현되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 부동산 경매를 하시는 분들은 위반 건축물로 표기되었을 때의 대처 요령, 또 실제로 위반 건축물은 어떠어떠한 효과가 있나 이런 것들에 관해서는 또 별도의 공부를 하셔야 할 줄로 생각이 듭니다. 네, 로케이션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한강이죠. 한강이고 미사리 조정경기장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팔당대교고 위에가 팔당댐이 위치해 있습니다. 중부고속도로의 상일 IC고요. 이곳이 미사강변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하남의 구시가지가 되겠습니다. 구시가지 중에서 하남시청은 여기 있죠. 하남시청은 완전한 구시가지라고 표현하기는 약간 그렇습니다. 현재 이 물건은 구시가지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곳에 이제 KT가 있고요. 국민은행은 이쪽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네, 이곳에 있는 하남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네, 주변 현황을 좀 둘러보면요. 네, 주변은 이렇죠.
네, 주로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곳 중에서 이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는 오피스텔이라기보다도 원룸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훨씬 더 적절하겠죠? 네, 1층에는 주차장이 있고요. 이 오피스텔의 한 실이 지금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네, 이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주변 현황은 이렇습니다. 구시가지의 이면도로쯤 되겠죠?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고요. 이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네, 사진을 보면 이렇죠? 네, 하남 오피스텔이 되겠고요. 5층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고요. 실내 부분의 복도 부분이 되겠죠. 5층입니다. 네, 이 부분이네요. 이렇게 삼각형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이 뭐 작은 것 같은데 아주 작은 면적은 아니겠죠? 네, 바로 하남시청 있는 구시가지에 있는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소액으로 투자하실 수 있는, 소액으로 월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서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구독, 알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